네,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그 선수들이 vibe가 뭐 굉장히 재밌고 흥미로운 것들이 많은데 일단 버디 힐드랑 지미 버틀러가 서로 티키타카, 서로 디스하면서 티키타카 하는 그런 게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어쨌든 버디 힐드 같은 경우는 자기가 얘기한 건 뭐냐 하면은 로빈이, 그러니까 지미 버틀러가 오늘 못 뛰니까 내가 이제 더 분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지미 버틀러는 어떻게 얘기했냐면 베트맨, 그러니까 스테판 커리하고 팀에 정말 너무 고맙다. 근데 버디 힐드는 난 뺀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 두 선수가 이제 서로 디스를 하면서 조금 흥겹게 분위기를 가져가는 그런 게 있고 이게 약간 미국식 유머 같은 이런 걸로 이해를 해야 될 듯 합니다. 서로 진짜 욕을 하는 거라 그러면 지금 이런 분위기가 나오지는 않겠죠. 그래서 골든스테이트의 어쨌든 베트맨 뭐 이 드립이 계속되고 있는 상태고 워리어스 같은 경우에 3승을 했죠. 3차전에서 승리를 했고 상당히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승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버디 힐드가 이제 알프레드라는 게 이제 그 배트맨 로빈에 보면 집사 있잖아요. 집사. 그 집사의 역할을 했다. 그러니까 알프레드도 그냥 빌려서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어떻게 보면 또 게리 페이튼 주니어도 어떤 특별한 역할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. 17득점, 5, 5개의 3점수, 그리고 스틸은 3개를 했죠. 그리고 힐드는 뭐 이 17득점이 뭐 상당히 괜찮은 퍼포먼스였던 게 그냥 4경기 동안에 이전 4경기 동안에 17득점을 밖에 못했을 만큼 힐드가 굉장히 좀 부진했었어요. 그리고 뭐 이 지미 버틀러는 이제 뭐 여전히 이 버디 힐드한테 잘했다 이런 걸 주지 않고 있고 하지만 스테판 커리는 이제 이 전쟁을 홀로 할 수는 없다. 그래서 누구라도 써가지고 하여튼 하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선수들의 모든 득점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플레이오프의 성공을 기여를 하는 그런 걸로 볼 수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미 버틀러는 로빈, 스테판 커리는 배트맨, 그리고 버디 힐드는 어떻게 보면 알프레드의 역할을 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